맞죠?
아, 그요?
아, 진짜요? 그리고 되게 보니까 다양한 프로그램들하고 이제 막 많은 학생분들이 이제 끼와 재능을 펼칠 수 있는 페스티벌들이 또 있더라고요.
음. 오.
오.
아, 너무 의미 있는.
게다가 또 며칠 전에는 목요일에는 이제 수능이 끝났지 않습니까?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수, 수능을 혹시 보신 수험생분 계세요?
아, 몇 분 계세요?
아, 계시는구나.
꽤 계시네요.
일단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이제 남은 시간은 어, 더욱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일들을 위해서 준비하는 그런 좋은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네. 그리고
그리고 또 이제 저희 다음에 또 멋진 공연을 해주실 분도 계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오늘로써 저희 무대 보시면서 스트레스 풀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수능 얘기가 나왔으니까 하는 말인데 수능 여러분 잘 보셨으면 더 좋고 결과가 어떻든 여러분은 진짜 꽃핀 인생을 살고 있으니까 <laughs> 여러분, 여러분의 멋진 인생을 계속 꿈꾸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청소년 여러분 힘내세요.
화이팅! 역시 꽃길 전도사.
<laughs> 꽃길 전도사 세정 씨가 한 말씀이십니다.
네, 이제 좀 전에 보여드렸던 무대는 저희 이제 새로운 앨범 New Action 수록곡이었던 Be Myself라는 곡이었고요.
맞아요.
그리고 이어서 보여드렸던 곡은 지, 저희가 이제 바로 전에 활동했던 The Boots라는 곡입니다.
더 부츠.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한 곡이 남았습니다. 벌써.
그쵸.
여러분들 혹시 나 같은 애라는 노래 아세요?
와!
그럼,
이 노래 신난 것도 다 아시죠?
그러면 저희 마지막 곡이니까 조금 더 특별히 이제 신나게 즐기기 위해 저희가 하이라이트 부분을 이제 사비 부분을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어떨까
아, 네.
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싶은데, 네.
나나나 부분이 가장 쉬우니까 거기를 같이 해볼까요?
네.
한, 한번 연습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후렴 부분에 이제 갖고 싶지 않고 싶지가 나오면 어,
나.
오, 맞아요.
맞아요. 거기에요.
어.
나, 나, 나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이제 좀 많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방심하시면 안 되고 네, 지치지 말고 같이 즐겁게 공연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치시면 안 돼요.
어, 굉장히
신나시면은, 신나시면은 일어나셔 뛰셔도 돼요.
<laughs> 그럼 추위가 좀 덜 가지 않을까요?
네.
<laughs> 그러면 이제 저희는 어, 마지막 곡 나 같은 애 보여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구구단이었습니다.
구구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